성피티와 함께하면 스포츠 지도사 시험에 반드시 합격합니다. 자, 7단원 환경과 운동. 이 단원은 보시면 굉장히 심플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잘 보시고 이 단원에서 나오는 부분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맞춰 주셔야 됩니다. 체온 조절 기전 보실게요. 거의 인체의 이 체온 자체가 37 플러스 마이너스 1도 정도가 정상 범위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그 범위에서 너무 높아지거나 너무 낮아졌을 때 인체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격렬한 운동으로 증가된 체온은 주로 땀의 증발을 통해서 조절이 된다. 몸에 열이 나고 체온이 증가하게끔 되겠죠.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게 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우면은 물을 몸에다가 찌얹고 하면서 이렇게 열을 식히는 것처럼, 더위를 식히는 것처럼 땀이 그걸 조절을 해주는 거죠. 물이 열을 식혀준다. 체온 조절은 뇌의 시상하부가 담당한다. 이것도 중요한 표현이에요. 체온 조절은 뇌의 시상하부가 담당한다. 시상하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담당을 하고 있죠. 우리 몸의 항상성, 체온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러한 부분을 담당을 한다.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체온 증가에는 시상하부 전엽이 반응하여 피부 혈관 확장 및 발한 과정과 증발을 자극한다. 체온이 증가했을 때 시상하부 전엽이 반응을 해서 피부 혈관을 더 확장해서 더 열 발산이 잘 되게끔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발한, 열 발산이 더 잘 되게 증발을 계속 자극한다라는 내용인 거죠. 체온을 떨어뜨려야 되니까. 체온 감소에는 시상하부 후엽이 반응하여 피부 혈관 수축 및 떨림을 자극한다. 체온이 막 떨어졌을 경우 그때는 시상하부의 후엽이 반응을 해서 혈관을 수축시키는 거죠. 이렇게 움츠러들게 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왜 추운 바깥에 외부에 나가게 됐을 경우에 이렇게 움츠러들고 계속 더 수축하죠. 몸에 막 힘이 들어가고 그리고 떨리고 몸이 덜덜덜덜 떨리죠. 열을 발산해야 되기 때문에 치아도 덜덜덜덜 부딪히면서 떨리고, 그쵸? 열을 내기 위한 그런 반응인 거예요.
고온 환경과 운동 보시면 피부 혈관 내에서 혈관 확장이 일어나게끔 되며 피부에서 더 많은 열이 손실될 수 있게 한다. 당연한 이야기죠. 높은 그런 온도의 환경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열을 더 많이 나갈 수 있게끔 해야 된다라는 거죠. 땀샘은 증발작용으로 체열 상실을 위해 더 활발해진다. 같은 얘기고, 그쵸? 고온 환경에서 운동을 할 경우 땀의 배출로 인한 수분과 전해질의 손실로 인해 혈액의 농도가 점점 진해지게 되며 체온 유지를 위해 피부의 순환과 발한율이 증가한다. 동일선상에서의 이야기죠. 그쵸? 열을 더 방출하고 그러기 위해서 피부의 순환과 발한율이 증가하게 된다. 혈장량의 감소에 따른 체액 손실과 체온 조절 기능의 저하로 열 질환을 초래하여 유산소성 운동 능력의 저하를 가져온다. 그쵸? 혈장량, 그 혈액에서의 그 액체 성분이 많은 그 부분, 그 부분에서의 감소에 따른 체액 손실과 체온 조절 기능의 저하로 체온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열 질환을 초래한다. 고로 유산소성 운동 능력의 저하를 가져오게 된다. 이렇게 체내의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체온 조절에 대한 부담과 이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고온 환경에서 운동 시 생리적 반응, 교감신경계가 자극이 증가된다라는 거. 교감신경계는 굉장히 센시티브한 애죠. 굉장히 민감해요. 그렇기 때문에 짜증 굉장히 잘 내고 빠르게 반응하는 그러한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날씨가 더우면 어떻겠어요? 열이 나고 땀이 나고 짜증이 나죠. 그쵸? 교감신경계가 자극이 증가하게끔 되는 거예요. 예민한 애가 폭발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몸에서 일어나는 생리적인 변화를 보시면 심박수가 증가하고, 그쵸? 심부 온도가 증가하고, 심박수가 빨라지니까 당연히 심부 온도도 증가하는 거죠. 땀의 분비가 증가하게끔 되는 거고, 피부 혈관의 혈류량이 증가하게끔 되고, 일회 박출량은 감소하게 된다. 한번 빵 심장에서 혈액을 박출한 그 혈액의 양이 감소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뭔가 더 힘들죠. 그러니까 당연히 한 번 뛸 거 두 번 뛰어야 그만큼의 혈액을 밀어낼 수가 있게끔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심박수가 증가하게끔 되는 거고. 결국에는 이 내용들이 뭐냐면 기능이 저하된다라는 표현보다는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기능 이상이 생긴다. 저온 환경에서는 체온이 낮아지면서, 체온이 감소하면서 기능 저하가 발생하는 느낌인 거고, 고온 환경에서는 기능이 이상해지는 거죠. 기능 이상이 생긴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 게 조금 더 옳은 설명인 것 같아요. 장시간 신체 활동을 고온 환경에서 행할 경우 얻게 되는 열순응. 그러니까 오랜 시간 고온 환경에서, 더운 환경에서 신체 활동을 하게 됐을 경우에 어떻게 그 열순응 현상이 일어나냐, 어떻게 보면 적응 현상이 일어나냐, 이런 의미라고 볼 수도 있겠죠. 발한 시점의 조기화, 열을 빨리 방출하고자 하는 현상을 이야기하는 거죠. 발한 시점의 조기화, 그리고 발한율이 증가한다. 열을 방출하려고 하는 그러한 현상이 더 증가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혈장량이 감소한다. 날이 이렇게 너무 더우니까 혈액이 뭔가 이 혈액순환이 더 끈적하게 된다 라는 느낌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운동 시 탈수 현상을 예방하기 위한 지침서. 이건 사실 기출이 됐었던 부분인데 결국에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예요. 물을 계속 자주 조금씩 여러 번 마신다예요. 꾸준히 계속 물을 마신다 라는 내용이에요. 고온 환경에서의 운동 시 건강 위험 및 고려사항 보시겠습니다. 온도가 높은 그러한 환경에서 운동할 때 이제 여러 가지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는 위험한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 이제 다양한 열 관련 이제 질환들이 있죠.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 같이 보시겠습니다. 열 경련, 과다한 발한작용으로 인한 무기질 손실과 탈수가 원인으로 열 관련 가장 가벼운 손상이며 골격근에 심한 경련이 일어난다. 이렇게 떨리는 현상이 일어난다 라는 거죠. 열 탈진 보시겠습니다. 운동 중 발한작용에 의한 과다한 수분 상실과 무기질 상실로 혈액량이 감소될 때 주로 발생을 한다. 열사병하고 열탈진하고 헷갈리지 않게 여러분들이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열경련이야 그래도 약간 가벼운 손상이니까 크게 헷갈리시진 않을 건데, 이제 열사병과 열탈진 좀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 고온 환경의 운동 중 심박수의 증가, 직립자세에서의 혈압 저하, 극도의 피로, 혼란, 혼미, 무력증, 현기증, 두통, 구토 등의 증상을 보인다. 이런 다양한 증세가 동반한다라는 거죠. 심한 탈수 현상으로 심혈관계가 인체의 요구에 적절히 대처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를 말한다. 심부체온 40도씨 미만 정도가 이에 해당이 된다. 열사병은 체온이 40도씨 이상을 초과하게 되면서 순환계에 큰 부담을 준다 그랬죠. 그 차이점, 이러한 것들을 눈여겨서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열사병과 열탈진에 대해서 잘 구분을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쇼크 방지를 위해 서늘한 장소에서 발을 높게 하여 휴식하는 것을 권장한다. 의식이 있다면 소량의 소금이 함유된 음료 섭취를 권장한다. 열사병, 체온이 지나치게 증가하여 체온 조절 기전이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를 열사병이라고 한다. 생명을 위협하는 열 손상으로 응급처치를 요한다. 체온 조절 기능을 상실하면서 땀이 멎고 땀이 안 나고 피부가 건조해지며 체온이 위험 수준, 즉 40도씨 이상으로 초과하게 되어 순환계에 큰 부담을 준다. 증상으로는 현기증, 이제 막 어지러운 거, 그리고 구토, 오버히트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나트륨 혈증, 혈액 내 나트륨 이온이 부족한 상태로 피로, 경련, 발작, 구역질, 구토, 두통, 단기기억 상실 등의 증상을 보인다. 열순응, 열 내성을 증가시키는 생리적인 적응 현상으로 고온 환경에서 5에서 8일간의 점증적 운동 훈련 시 순환계, 체온 조절계의 기능이 개선되어서 나타나게 되는 현상을 말한다. 이 열순응이라는 이 의미, 단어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열순응 현상은 뭐냐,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순응에 대한 뜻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저온 환경과 운동 보시면 열 손실을 막기 위해서 피부 혈관 내에서 혈관 수축이 일어나며 이렇게 움츠러드는 거, 우리가 추운 환경에 있으면 어때요? 움츠러들죠, 몸이. 그런 것처럼 혈관도 수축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주위 환경으로는 더 적은 열이 손실되게 한다. 열 손실이 덜 되게 하기 위해서 움츠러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골격근의 활동이 활발해지고 대사 증진 체열을 생성하게 한다.
대사 증진이 일어나면서 몸에서 열이 생성되게끔 한다라는 거죠. 골격근, 근육은 우리 몸에서 열을 또 발생시키는 그러한 부분의 역할을 또 수행하기도 합니다. 예전에 생로병사의 비밀 보면 암세포를 파괴시킬 수 있는 건 근육뿐이다 막 이렇게 나왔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근육이 그만큼 강력하게 열 발생도 해주고 암세포도 파괴해준다, 뭐 이렇게 방영이 됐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온 환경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체온 조절을 위해 심박수 감소로 인한 심박출량의 감소, 그에 대한 보상작용으로 일회박출량의 증가를 초래하게 되고, 그쵸? 말초혈관의 수축, 혈장량의 증가, 근육의 떨림, 호르몬의 증가와 같은 다양한 반응을 일으킨다. 날씨가 추울 때 그런 저온 환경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다라는 거, 요 내용 잘 보셔야 됩니다. 어떠한 생리적 현상, 반응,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환경, 고온 환경, 저온 환경에 놓여 있을 때 즉각적인 반응 현상이 일어나는 거, 그리고 그런 환경에 오랜 시간 노출이 되었을 때 순응 현상이 일어나는 거, 그리고 더 오랜 시간 머물렀을 때 적응 현상이 일어나는 거, 이러한 생리학적인 기전에 대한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되게 중요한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시험 문제에 이러한 것들이 주로 출제가 된다라는 거니까 그 부분을 잘 인식을 하시고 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나가시면 됩니다. 저온 환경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체온 조절을 위해서 심박수 감소로 인한 심박출량의 감소, 말초혈관의 수축, 혈장량 증가, 근육의 떨림, 호르몬의 증가와 같은 반응을 일으킨다. 사실 사람 몸은 고온 환경보다 저온 환경에서 기능 저하가 더 크게 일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름보다 겨울이 더 싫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우리 사람의 몸은 저온 환경에서 더 취약한 동물인 거죠. 핫요가는 있어도 뭐 체온을 굉장히 낮춰서 하는 그러한 아이스 요가 이런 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몸의 기능이 굉장히 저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저온 환경에서, 그러니까 추운 환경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체온을 계속 조절을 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이러한 반응이 생기는 거예요. 심박수가 이제 좀 감소가 되고, 그러한 감소로 인해서 심박에서 혈액을 밀어내는 양 자체도 감소하게 되는 거고, 말초혈관이 수축하고, 그렇죠? 우리 신체의 말단 부분, 이러한 부분에서의 혈관들도 오그라드는 거죠. 이렇게 더 위축되고 단축되는 거죠. 혈장량은 더 증가가 되면서 혈액순환을 더 원활하게 하게끔 하기 위한 반응이 일어나는 거고, 근육이 떨리게 되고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 그렇죠? 호르몬도 더 증가되고 이러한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내용인 거예요. 추위에 노출되면 말초혈관이 수축하여 말초로의 혈행을 감소시키고 몸의 중심부와 피부 간의 대류에 의한 열 손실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킨다. 그쵸? 추위에 노출되면 이 손발이 수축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사지 말끝단에 있는 그러한 부분의 혈행을 감소시키고 몸의 중심부, 심장에 가까운 그러한 부분과 피부 간의 대류에 의해 열 손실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킨다라는 거죠.